안녕하세요, 유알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차곡차곡 사모은 블러셔들 이렇게 총 여덟 종 진짜 열심히 사모았는데요. 얘네들 발색 겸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네케르랑 스틸라 블러셔들은 저번에 언박싱처럼 한번 뜯어보기는 했는데 네케르 블러셔 일 호 이리스카 누드 얘만 발색을 한번 해본 상태고 나머지 블러셔들은 저도 아직 뜯어보지 않은 아주 새 상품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이 뜯어보면서 저도 테스트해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발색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일 먼저 뜯어서 발색 확인해보고 싶은 블러셔는 이거! 클라뷰 어반 펄세이션 내추럴 파우더 블러셔. 이게 앙고라 핑크인데 어, 사 호 앙고라 핑크고요. 이거는 제가 구매하게 된 계기가 제가 요즘 아이들 누드에 완전 푹 빠져가지고 유튜브에 아이들 누드 검색해가지고 직캠이며 음악 방송이며 막 찾아보고 챙겨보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갑자기 미연님의 What's in my bag? 뭐 그런 유튜브 영상을 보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 미연님이 제일 첫 번째로 소개한 블러셔가 이거였고 미연님이 이 블러셔를 처음으로 히펜을 볼 때까지 사용한 블러셔라면서 거기에다가 막 포스트잇에 가지마, 점점 하트 막 이런 걸 붙여가지고 너무 잘 사용하는 블러셔라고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예쁜 미연님이 소개한 이 찐템 블러셔, 제가 미연님이 될 수는 없겠지만 미연님의 볼따구는 따라해보겠다는 마음으로 손민수 해봤고 이거 그래서 제일 궁금했던 거라 첫 번째로 뜯어볼게요. 우선 컬러는 이렇게 생겼고 오늘도 블러셔 컬러와 상관없이 보시기에 편할 수 있도록 다 앞볼 위주로 발색해볼게요. 우선 가볍게 올렸을 땐 이런 느낌으로 볼에 올라가고 피치와 핑크 그 중간 컬러인데 너무 웜하지도 쿨하지도 않은 딱 그 정도의 컬러인 것 같습니다. 웜하지도 쿨하지도 않은 딱 그 중간의 느낌은 맞는데 굳이 굳이 추천을 하자면 웜 톤에게 더 잘 어울리는 컬러일 것 같고 되게 텁텁함 없이 맑게 올라오는 컬러라서 이 색이 예쁘다고 볼에 막 얹다 보면 불타는 고구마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 완전 고운 입자가 얼굴에 부드럽게 발색이 돼가지고 앙고라 핑크라는 그 네이밍에 맞게 딱 앙고라 니트 같은 그런 발색이 됩니다. 클라뷰 앙고라 핑크는 이런 발색입니다. 저는 이제 이 블러셔 발색을 지워보고 깨끗한 스케치북처럼 피부를 다시 만들고 돌아오겠습니다. 두 번째로 발색해볼 블러셔는 스틸라의 서울 시덕션이랑 블루밍 서울 이 제품들 한번 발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밍 서울은 딸기우유빛 pale pink 컬러고 바로 얼굴에 발색해볼게요. 우선 이 컬러는 흰기가 엄청 많이 섞인 딸기우유 컬러인 것 같고 되게 여리여리 청순한 느낌으로 발색이 되고 입자가 엄청 고와서 그런지 피부가 블러 처리한 것처럼 이렇게 뽀송하게 처리됐거든요. 겨울에 뭔가 하얀색 목도리나 니트 같은 거 입고 이 블러셔 해주면은 완전 발그레하고 여리여리 청순한 느낌으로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컬러는 여름 쿨 톤 분들에게 가장 잘 어울릴 것 같고 후기를 봐도 여름 쿨 톤 분들이 인생템으로 많이 꼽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전체 샷으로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는 딱 블루밍 서울의 여리여리 청순한 발색입니다. 바로 지워보고 서울 시덕션 발색해볼게요. 스틸라의 서울 시덕션은 보시면 코랄빛이 감도는 sweet 핑크 컬러고 우선 홈페이지에 적혀있는 대로 코랄빛이 감도는 핑크 컬러, 딱 그 컬러인 것 같고 블루밍 서울에 비해서 발색이 확실하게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양 조절 잘못했다가는 완전 불타는 고구마 되기 쉬울 것 같고 양 조절만 잘해주면 완전 생기있고 발랄한 느낌으로도 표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얼굴만 떼놓고 보면 아 조금 부담스러운 컬러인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 이렇게 전체 샷으로 보면은 그냥 무난한 코랄과 핑크 그 사이의 컬러라고 딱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나 오늘 좀 발랄하게 여기다가 코랄 블러셔 뿅 하고 올리고 싶다 하는 날에 이렇게 딱 발색 티가 나게 올려주면은 예쁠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틸라의 서울 시덕션 발색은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발색해볼 블러셔는 크리니크의 치크팝. 크리니크는 확실히 이 국화꽃 모양이 제 지갑을 활짝 열게끔 만드는데 이거는 진짜 지갑이 털려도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꽃의 음각이 파이면 조금 슬프긴 한데 그래도 예쁘니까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발색해볼게요. 이 컬러는 여쿨 블러셔로 되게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찰떡 블러셔가 아닐 거라는 건 이미 예상을 했지만 제가 자기 전에 올리브영 랭킹을 한번 둘러보는 습관이 있거든요. 근데 이 크리니크의 치크팝이 늘 순위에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발레리나팝 재입고라고 써있고 그걸 들어가서 보면은 발레리나 팝이 계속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 컬러가 얼마나 예쁘길래 계속 품절인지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거를 직접 사서 제 얼굴에 올려봐야 직성이 풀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품절이 풀리자마자 바로 구매한 그런 블러셔입니다. 이 정도면 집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죠? 얘도 딱 봤을 때 딸기우유 컬러였는데 얼굴에 올리니까 딱 그 딸기우유 컬러고 그리고 여기 보이실진 모르겠는데 블러셔에 실버 펄이 아주 은은하게 숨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에 올려주면 이 실버 펄의 은은한 광이 얼굴에서 빛나면서 피부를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 뽀얗고 화사한 핑크 컬러가 완전 여리여리하고 청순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컬러인 것 같습니다. 전체 샷으로 확인해보자면 딱 명성대로 쿨 톤 찰떡 컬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살짝 천국으로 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거 지금 괜찮은 건가? 지금 햇빛이 쨍하다 못해 여기 카메라 화면이 잘 안 보여가지고 색이 잘 잡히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우선 촬영은 시작했으니까 <laughs> 끝은 내보겠습니다. 발색은 조명광에서 하는 게 안전하다는 걸 제대로 느꼈고, 다음으로 확인해볼 제품은 네케르의 일 호 이리스카 누드랑 이 호 케이라 핑크입니다. 이거 순서대로 확인해볼게요. 우선 일 호 이리스카 누드 먼저 발색해보자면 그냥 과감하게 콕콕 찍어놓고 퍼프 사용해볼까요? 퍼프로 콩콩콩. 이런 크림 치크 블러셔들은 발색 영역 잡기나 뭔가 뭉침이라든지 뭔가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해서 사용을 꺼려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제품이 워낙 잘 나와가지고 뭉침 같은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뭔가 얼룩덜룩하게 잘 안 발릴 것 같다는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생각했던 것보다 영역이 좁게 발렸으면 좀 더 넓게 다시 발라주면 되는 거고, 생각보다 넓게 발렸다면 쿠션으로 원하지 않는 부분은 톡톡 그 경계를 두드려줘도 되니까 겁먹을 거 하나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저번에도 발라보면서 느꼈지만 차분한 누드 베이지 같은 컬러라서 웜 톤 분들한테 좀 더 추천드리는 컬러고, 조금 더 진하게 발색하면서 확인을 해보자면 이 컬러 자체가 엄청 차분해가지고 좀 우아하고 분위기 있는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되게 자연스럽게 혈색을 살려주는 느낌이라서 웜 톤 분들이 데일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 이런 식으로 발랐는데 어, 양 조절이 좀 잘못됐다 싶으면은 이 위에다가 쿠션 퍼프로 이렇게 경계 위주로 두들겨주면은 경계도 훨씬 자연스러워지고, 이 중앙도 살짝살짝 지나가주면은 색감도 다시 이렇게 차분해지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런 크림 블러셔는 바르기 어려울 것 같다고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는 것 같고, 전체 샷으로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케이라 핑크 발색해볼게요. 이 컬러는 톤 다운된 인디 핑크 컬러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볼에서 퍼트리고 보니까 이게 제품 컬러고 여기가 볼에 퍼트린 컬러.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약간 톤 다운된 컬러는 맞는 것 같은데 채도는 또 높다고 해야 되나? 이게 무슨 소리야? 딱 이런 컬러? 저는 톤 다운된 누드빛 핑크 컬러라서 뭔가 차분하고 여리여리하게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살짝 발랄한 느낌도 드는 것 같고 어느 정도의 분위기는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네, 전체 샷으로 보면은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궁금해했던 제품이 아니라 브랜드입니다. 바로 퓌! 퓌는 제가 탈코덕이던 시절에 나왔던 신생 브랜드였어가지고 지금은 당연히 신생이 아니죠. 제가 탈코덕을 한 시기에 나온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가 되게 궁금한데 그때는 제가 화장품을 막 사모은다고 화장을 막 할 수 있는 시기도 아니고 그래서 그때 립 제품이 가장 먼저 출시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 립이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립 되게 예쁘다 라면서 그냥 입맛만 다시면서 바라봤던 그런 브랜드인데 그 한을 이렇게 블러셔로 풀게 되네요. 본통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고 저 이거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 얘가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는 보이시나요? 요런 쫀득쫀득한 요런 재질이래요. 약간 반죽 같은 이런 느낌인데 저는 얘가 제형이 워낙 특이하니까 브러쉬로 발색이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브러쉬로도 되고 손으로도 되고 퍼프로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브러쉬로 발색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손으로도 올려보고 퍼프로도 올려보고 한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브러쉬 이용해서 발색을 해보자면 손가락에 찍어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지우고 다시 해볼까? 뭔가 브러쉬로 처음에 잘못 발라서 그런가? 자, 다시 지우고 돌아왔고 한번 손가락에 묻혀서 해볼게요. 우선 브러쉬보다는 손가락이 훨씬 편한 것 같고 이렇게 발색하면서 느껴지는 거는 자몽 컬러가 생각나거든요. 근데 얘가 이름이 선샤인 구아바니까 구아바 색깔이 이렇게 생겼나 본데 구아바가 어떻게 생겼지? 아, 이거 그 옛날에 구아바 주스... 여러분, 구아바가 안 잡히나? 구아바가 이렇게 엄청 딱, 딱 이 색깔이네. 어, 나는 구아바를 실제로 본 적이 없어서 무슨 색깔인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몽 색깔? 형광기 섞인 자몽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발색을 이렇게 해봤는데 어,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브러쉬로도 올릴 수 있다고 하는 거 보면 제가 그냥 기술이 부족했던 건 아닌가 싶긴 한데 어쨌든 우선 손가락으로 이렇게 올린 컬러는 되게 마음에 들고 이렇게 손가락 이용해서 발색해주니까 뭉침이나 얼룩짐 전혀 없이 되게 예쁘게 피부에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샷으로 확인해보면 요런 느낌이고 저는 여름에 볼터치를 되게 진하게 많이 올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는 여름에 사용해주면 좀 예쁠 것 같아서 여름에 제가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 휘의 선샤인 구아바 컬러는 이런 컬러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블러셔인데요. 휘의 오 호 럽미라이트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발레리나 팝이랑 비슷한 흐름으로 구입하게 됐는데 선샤인 구아바를 구매하면서 저는 무조건 화장품이든 제품이든 리뷰를 엄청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거든요. 근데 럽미라이트 리뷰가 제일 많고 리뷰 중에 이게 뭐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품절이고 막 너무 구하고 싶었는데 여기저기 품절이다가 이제 품절이 풀려가지고 드디어 구했다! 약간 이런 리뷰를 봐가지고 대체 얼마나 예쁜 컬러길래 여기저기 품절이 되고 드디어 구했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는 건지 바로 발색해볼게요. 우선 본통 컬러는 이런 느낌이고 딱 보니까 완전 여리여리한 흰기낭낭한 딸기우유 컬러가 또 여기에 나타났죠. 이번에는 퍼프로 발색해볼게요. 이렇게 묻혀가지고 우선 볼에 살짝살짝 올려보니 여리여리 청순한 느낌이 뿜뿜하는데 이번에는 제가 흰기낭낭한 딸기우유 컬러를 엄청 많이 데려온 것 같아요. 이 컬러 역시 여름 쿨 톤 분들에게 엄청 찰떡일 것 같고 제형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뽀송하게 흰기 올라오는 그런 핑크 컬러와는 다르게 조금은 발랄한 느낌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 샷으로 확인해보자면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블러셔 여덟 종 발색을 모두 끝마쳤고요. 사실 웜톤, 쿨톤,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식으로 퍼스널 컬러가 존재하고 본인한테 가장 찰떡으로 잘 맞는 컬러가 있다는 거는 저도 알지만 근데 너무 나는 봄웜이야, 나는 겨쿨이야 하면서 그 컬러에만 치중돼서 그 컬러만 사용하면서 살기에는 세상에 너무 색조도 많고 예쁜 컬러도 많고 내가 좋아하는 컬러가 나한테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나에게 찰떡으로 맞는 컬러가 뭔지는 알고 있되 나한테 맞지 않는 컬러더라도 내가 쓰고 싶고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면은 그냥 이렇게 얼굴에 얹어서 내 눈에 예쁜 컬러 내 얼굴에 올라가면 되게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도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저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